<laughs> 아우씨! 내매매가 와내무 안녕하세요 수비스 t v 의 수비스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겨울 제철 정말 풍부한 영양소들이 많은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는 그것은 바로 그만. 굴입니다. <laughs> 부망해 가지고 2만 8천 원 줬습니다. 국내산 참굴입니다. 오늘 이굴 가지고 맛있게 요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거의 돌멩이잖아요. 20kg인데 까고 나면 조금 씻어가지고 올게요. 아, 맞다, 맞다, 맞다! 파르기! 최대한 솔로 진흙들, 이런 거. 오, 이렇게 깨끗하게 씻으시네요. 일단 굴 보시면요. 굴은 서로 엉겨 붙어가지고 자라더라고요. 하나 뜯어 먹어보겠습니다. 입이 열리는 부분이죠. 이렇게 열어보는 거예요. 살짝 깨가지고. 됐어, 됐어. 속 집어 넣어가지고 지렛대를 이용하여 열어주. 초코추장 생굴해 바로입 역시 겨울철엔 굴이요 굴구이 바로 갈게요. 불 온. 이거 뜨거우니까 여러분 먹장갑 꼭 준비하고 계셔야 돼요. 우이싹 나오고 있죠 지금. 오 이렇게 열렸어요. 자. 잉롱하다 융롱해 짭짤함, 음 쫄깃함 그냥 이번에서 행복함이 그냥 근데 나는 이렇게만 먹기 싫은데 제 일상 나머지 내가 다 썰어, 다써 고추장, 스푼, 물엿 엄마표 매실액 다 썼어 파이라. 설탕. 식초를 한 스푼만. 하나. 한 스푼. 음. 양배추. 케니. 청양고추. 양파. 배. 사과 당... 나. 아! 꿀. 진짜로 많이 나이가. 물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준수기. 온. 아, 수제는 조심하세요. 수제. 아 있어. 됐어. 허어어하 그래? 이야 구리 까도까도 계속 나오네 물에 그래. 비가 음 막혀 물에 숨겨진 세상 제이성풀온 안녕 천연 조미료 터하 마늘도 지금 터하해 메생이 물에다가 메생이를 풀어줘 물에 살짝 헹궈줘가지고, 나 레시피 몰라. 그냥 해. 자, 그 다음에, 하룡 정전. 허하. 음! 마늘, 소금을, 한 꼬집 에 발을, 한 주먹. 제삼성 불 소금을 좀 빼줄게요. 타타타타한1 cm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발라주고. 따다 그러그럼 기다가 이제 구루 예쁘게. 자자자 파 시금치 몸에 좋습니다. 오븐에다가 올리고 치즈 더 많이해. 오븐이면 돼요 이거. 자 오븐이면 된다 그랬죠? 오븐 오픈 우리 빈곤님들을 이야 이야 쿨피자 이야 제 사성 쿨버스 알 아이요 수분을 좀 빼줄게요. 캔버스 알 아이요 하면 뭡니까? 갈릭 우와! 소금 좀 넣어줄게요. 굴이. 굴버스 알 아이요. 빵 위에다가 오버쿡트 갈릭. 올리브유 살짝 담가가지고. 그러이 여러분, 한입 더. 음. 태우드는 거, 간바스 뺨치는데요? 으필제 5성. 랍리부유. 아 여기 다숨려있어 <laughs> 미리 삶은 면 소금 살짝 굴스타 완성! 쿨스타? 제육송 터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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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터하, 물어백, 굴주먹, 터하, 살짝 매콤하게 더. 끝! 기가 막힙니다. 입사봉 r 로이참 i r e d 오 o 오 베가르분들의 소스를 이용할 리조트를 만들 건데요. 전혀 재료가 어렵지 않습니다. 참밥, 참밥, 블보, 올리브유, 마늘, 양파, 천천이 볶아줍니다. 자, 굴을 넣어줍니다. 벼 까르보나라 소스. 조금 끓여지면은요. 찬밥 근데 너무 찬밥 붓은 밥, 붓밥. 와, 굉장히 치즈 냄새가 많이 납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상태예요, 지금. 자, 후추를 넣어주시고. 다져서 다시 볶아줍니다. 올려줍니다. 후추 한번 더. 플레이팅, 완성. <laughs> 요렇게, 그럼. 음. 와 이거 미쳤다! 크림 소스랑 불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부드러운 식빵에다 먹으면 대 맛있어요. 아. 음. 근데 김치 없나? 한국인이야. 이렇게 먹어야지. 아. 너무 맛있다. 음. 이렇게 오늘 굴을 가지고 일곱 가지 요리를 해봤습니다. 굴 같은 경우에는 마트에서도 그렇고 시장에서도 그렇고 쉽게 찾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해외 나가면 우리 한 잔에 막몇천원몇만 원씩 하고 그러는데. 우리는 행복한 나라라 이 말입니다. 지금 또 제철이라 맛있고, 1kg에 만 원이면 사더라고요. 1kg 하면은, 이거 k g 까지 우리 다 해먹어. 굴이 노로바이러스가 잘 걸린다고 하는데, 생굴 먹기 조금 무서우시면, 익혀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굴은 바다의 우유라고 하죠? 영양분이 풍부합니다. 아연에다가 칼슘에다가 냥냥. 100g당 97칼로리. 자, 오늘 순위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위만 뽑을게요. 3위, 굴, 물에. 까만이요, 그냥. 2위는 공동으로 하겠습니다. 굴짬뽕, 굴젓뽕. 대박이었어요, 진짜로. 대망의 1위. 국밥! 피자를 <laughs> 왜먹냐 짬뽕을 왜먹리저터를 엄청 간단하게 요리했는데, 기가 막힌 맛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굴도 출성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겨울 제철 굴 한번 체크해 보시라고요. 네! 빠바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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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하, 다시 나는 사 나, 나, 석하, 안사! 아들! 후는